히트. 오, 먹을만한 사이즈 꼬리. 좀 친다. <laughs> 히트. 아, 오, 축하드립니다. 오늘 강바다호 대광어 대박 터졌습니다. 야, 아까 전부터 바닥 긁고 있는데 바닥 지금 피나겠어. 너무 긁어서. 낚시를 가기 위해 샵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갑오징어 낚시가 아닌 광어 낚시를 가기 위해서 웜을 가져가야 되겠어요. 지금은 레드 펄 하나, 핑크 하나, watermelon 하나, 세 가지. 6인치가 지금 큰 게 나왔네요. 6인치라 가져가 볼까? 대광어라. 바늘은 red straight hook을 직접 묶어서 썼었는데 아, 귀찮아서 그냥 묶어져 있는 채비 7개 들어있고 4,500원 밖에 안 해서 와이드 갭 하나, 스트레이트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봉돌은 블랙 봉돌 50호, 35, 40호 챙겨가겠습니다. 영흥도 도착. 전날 도착해서 차에서 차박 스텔스 모드로 자야겠어요. 전기장판 좀 틀어놓고 바로 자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때랑 지금 좀 늦어요.
사무장님 멘트를 듣고 있습니다.
때리는 입질이 있는 반면.
출발. 포인트로 이동 중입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영흥도에서 나와서 지금 강바다호를 타고 입파도 앞에 첫 포인트 도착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선장님이 대광어 잡는 낚시를 가르쳐 주는데, 대광어 어떻게 잡는다고요?
입질 패턴이 밑걸림 하듯이 칙 진 누르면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요.
예. 예. 대광어가 많아요?
대광어 요즘에 많죠.
<laughs> 이 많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야, 이거 참돔 스티커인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 바래버렸네. 오늘도 지금 강바도에 탔는데 또 이 옷 입고 계신 분들 또 오셨네. 아, 이 옷 입으신 분들 낚시 좀 하는 분들인데 갈 때마다 보여. 광어 첫 채비가 들어갔습니다. 로드는 광어 전용 로드 사용 중이고요. 릴은 장구통 릴 사용 중입니다. 밑에 바로 발 밑에 물통인데, 아, 내 거 대광어 잡으면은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통 너무 작은데 큰일이네 이거. 아, 이 팀복 입은 사람. 어? 한피디 새끼 여기 와 있네. <laughs> 존나 오랜만이네. 이거 쭈꾸미 잡은 놈이. 잘 지냈어? <laughs> 또 말을 못하냐 왜? <laughs> 파이팅. 광어 낚시 지금 대광어 집중해서 하고 있는데 한 마리 그냥 땅 하고 때려주면 좋겠네.
때려드릴게요.
뭘 왜 때려? 광어가 때려주면 좋겠다는데. 안녕하십니까, 보남TV의 보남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왔고요. 광어 낚시를 하실 때 드랙 조정이 대광어는 굉장히 중요해요. 드랙 조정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라인을 지금 저는 1.25 사용하고 있고요. 쇼크 리더는 5호 사용하고 있는데 후킹을 넣었을 때 드랙이 이렇게 풀리는 소리가 나면 안 돼. 조금만 더 잠궈. 지금도 후택 소리 나죠?
보고 넣어주세요.
계속 더 잠그고 조금 조금씩. 드랙이 너무 풀려 있으면은 후킹을 넣을 때 관통이 안 돼요. 대광어 같은 뼈들이나 이런 게 세기 때문에 드랙이 안 풀릴 정도로 조금 조금 조금씩 조절을 해가면서 후킹을 넣었을 때 드랙이 잘 안 풀릴 정도로 딱 맞춰 놓으시고 후킹을 때리면은 관통도 되고 드랙을 치고 나갈 때는 줄이 풀리게끔 해서 뭐 아무리 큰 사이즈가 걸려도 터지지 않습니다. 뭐야? 복어야? 복어? 복어 한 마리 나왔네요. 지금 고기가 나올 것 같아서 카메라를 바로 켜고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웜은 레드 펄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봄철에 저는 많이 쓰는 색상이 red pearl, watermelon, 핑크 이렇게 세 가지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여기 수심은 16m권입니다. 입파도 앞 포인트입니다. 선장님이 입질이 들어오면은 바로 때리지 말고 예민하니까 잘 안 박히니까 3초 후에 때리라고 그러거든요. 뭐 입질이 들어와야지 뭐 3초 후에 뭐 때리든 뭐 하든 하지. 대광어 낚시가 힘들어요. 내 앞에 광어가 있어야지 물어주는 게임이라. 광어는 나오긴 나오는데 뒷자리에서 나오면 핑크색으로 잡으면은 배 전체가 핑크색으로 바꾸고 또 뒤에서 빨간색으로 잡으면은 다 빨간색으로 바꾸고 그래. 낱마리밖에 없어가지고 뒤로 들어가면 뒤에서 먼저 나오는데 사람들 심리가 그런 것 같아. 고기가 물고 나오는 색깔에 반응을 더 빨리 할 거라고 하는데 제가 느끼는 대광어는 안 그렇습니다. 내 입 앞에 얘가 딱 먹을 수 있는 높이에 딱 있으면은 뛰어 올라서 물어요. 맨 뒤에서 계신 분들이 핑크색으로 지금 잡아서 사실 저도 핑크색으로 바꿨습니다. 어쩔 수 없어, 이게 심리가. 계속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같이 온 팀원들한테 욕먹고 있어. 왜 전화해서 낚시 오자고 그랬냐고. 8시밖에 안 됐는데. 아, 한 10시가 또 욕먹게 생겼네. 걱정스럽습니다. 오, 한PD 히트. 야, 오랜만에 보여주네. 대광어는 아닌 것 같은데? 사이즈야?
고개를 싹 돌려주세요. 뜰채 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먹을만한 사이즈 꼬리. 야, 핑크핑크. 오, 한PD, 야, 화이팅!
나이스, 아주 잘하셨어요.
야, 한 건 했네, 한 건 했어. 뭐라고?
해야죠.
뭘 해? <laughs>
아,
야, 방생해줘.
에? 방생을 왜?
알 뱉는데 <laughs> 방생해줘야지.
어떤 액션에 잡았어요, 사장님?
네, 그냥 담그면 나와.
담그면 나와요? 아, 짜증 짜증 내는 것 같은데? 축하 축하. 70. 아, 아까 비슷하다. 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강바다호 대광어 낚시. 전 낚시는 안 하고요. 취재 왔어요. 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와서 여기 한PD, 성환이, 동윤이 잡는 것 좀 보고 좀 가르쳐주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받아온 거야, 그냥. 그냥 다.
오늘 저는 낚시 안 할 겁니다. 잘 가르쳐줄게. 화이팅!
입 잡으면 안 돼요.
오, 축하드립니다. 한PD, 보남TV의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laughs> 말도 못해. 카메라 끼면. 아저씨, 말도 못해요. 왜 고개를 돌려? 응? 절었어? <laughs> 고개를 못 돌리냐? 이제 서해안 시즌 시작했으니까 형이랑 올해도 재밌게 놀자. 말을 해, 이 새끼야. <laughs> 꿀을 먹네. 봄철 대광어 시즌은 액션이 크게 주질 않습니다. 그냥 바닥에서 바닥 계속 읽으면서 잘 읽으면서 그냥 드드드드 끓는 정도? 살짝 들었다가 스테이 잠깐 주고. 그리고 액션은 크게 안 줘요. 근데 낚시 자체가 이게 잡는 낚시가 아니라 잡히는 낚시라 977이라 지금 20명이 타 있는데 항상 대광어 조과는 선미하고 선수 쪽이 유리하고요. 지금 물은 뒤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바닥 있다가 살짝 스테이 있다가 액션은 로드로 많이 주지 않고 있습니다. 입질이 세게 들어올 때도 있고 쭉 빨아갈 때도 있다고 하네요. 뒤에 히트 뒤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는 지금 뒤쪽에서 계속 나오는데 마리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땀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안 나오진 않아요. 지금 현재 두 번째, 세 번째 포인트 세 마리 정도 나왔고 사이즈 큰 거는 65짜리 지금 한 마리 나왔습니다. 내 차례를 기다려야 되는 낚시죠, 이게 광어 낚시가. 어우, 사모님님 감사합니다. 여기 막 떡국도 주래요, 아침에. 막 갖다 줘, 막 좋네. 아, 냄새 너무 좋다. 잘 먹겠습니다. 아우, 또 한 살 더 먹었네. 씨. 제일 큰 거 잡았다고. 야, 아까 전부터 바닥 긁고 있는데 바닥 지금 피나겠어. 너무 긁어서.
장판 긁으시, 장판 긁어.
어떻게 긁듯이?
장판 긁으시.
장판 긁듯이? 장판 이렇게 다
바다는 장판이.
바다 장판이라서 지금 장판 긁듯이 아까 전부터 긁고 있는데 장판 다 찢어졌다 지금. 내 느낌에. 핑크색으로 고기가 몇 마리 나오니까 웜을 다 핑크색으로 바꿨어. 기분 탓이라니까. 아씨, 담배 피고. 아, 봐봐, 내 초리대. 장판 지금 이렇게 긁고 있는데 벌써 장판 다 찢어졌지. 계속 긁고 있다. 빡시게. 등이라면 등에서 지금 피나고 있을 정도야. 와이드 갭 바늘에 웜을 끼실 때는 머리를 넣으신 다음에 1cm 정도 한 다음에 이렇게 돌리세요. 돌려서 여기서 한 바퀴 툭 돌려서 위로 밀어 넣으시고 바늘 쪽 요쪽에 살짝 밀어 넣으신 다음에 반듯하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웜이 딱 껴졌을 때 이렇게 일자로, 웜이 휘어지게 되면은 다시 꼽아야 됩니다. 이렇게 일자로 쭉 펴져야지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바늘을 꼽으시고 이 위에서 바늘 혹 끝에를 웜 속에다가 숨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만약에 어초나 이런 데 들어갔을 때 밑걸림이 조금 덜 생기게끔 하고 웜이 일자로 쭉 고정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바늘 끝바늘을 웜에다가 살짝 걸쳐 놓는 겁니다. 배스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쓰시죠. 지금 3명 다 광어를 한 마리씩 잡으면서 뭐 바닥을 비비면 된다 막 그렇게 말해놓고 지금 못 잡고 있어요. 지금 바닥을 비비지 않고 있나 봐. <laughs> 비비는데 왜 안 나와? 오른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라고. <laughs> 엉켰다. 뒷사람하고 엉켰어. 에이, 잠깐 기대했네. <laughs> 풀렀어요.
그렇죠.
뭐라고?
네, 그렇죠. 뭐 바닥을 긁으라니까 옆 사람 발바닥까지 긁으니까.
아, 광어. 바닥에 너무 긁어가지고 피나는 것 같아, 바닥이.
옆집 바닥을 긁지 마요. 내 앞집 바닥.
난 옆집 바닥 긁은 적이 없다고. 낚시를 하시다 보면 저기 파란색하고 하얀색 부표 있죠. 뒤쪽으로 지금 물결이 흐르죠. 저 물결 흐르는 방향을 보고서 배가 어디로 가는지 보시면은 알기 쉽습니다. 저희들도 이제 배를 프로타를 보지 않는 이상은 아무것도 없으면은 모르는데 저렇게 이제 부표들을 보면서 배가 어느 쪽으로 가는지 속도는 얼마나 나오는지 어느 정도는 감을 잡을 수 있죠. 지금 이 파도 포인트에 배가 광어 배들이 한 50대, 레저 배들도 한 40, 50대 있는 것 같아요. 계속 고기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물때가 좋아서 날씨도 엄청 좋습니다. 캐스팅 내려갑니다. 수심은 25m 찍히는데 지금 제가 앞으로 캐스팅했기 때문에 한 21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배가 앞으로 가니까 라인이 제 쪽으로 오거든요. 물도 지금 잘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한 PD 두 번째 히트 사이즈 좋다. 얼굴 한철이 여기 보지도 못해. 자연스럽게. 오, 사이즈 꼬링. 야, 축하 축하. 좀 한다. 철아, 좀 한다.
나 작다. 작아 약간.
축하 축하.
이야, 좀 친다.
이게 과감하게 왜
<laughs> 또 어깨뽕 이빨이 들어가 있네. 축하. 뭐야? 입냄새 나냐? 껌을 갑자기 주고 그래.
조용히 좀 하라.
아, 조용히 하라고? 미안. 고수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어나셨네. 아, 로드의 끝으로 바닥을 눈을 감고 느끼는 저 고수의 스타일. 아, 역시 고수 다르네. 어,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왔다. <laughs> 역시. 있어, 있어, 있어. 작어, 작어. 야, 역시 고수.
어우,
내 말씀드렸죠. 등 한번 보여줘봐. 등. 야.
뭐지?
<laughs> 저 옷 입으신 분들 낚시 잘 안 되니까. 놀래미?
어우, 자면서
잡을 것 같더라고. 바로 내가 찍고 있었지. 두 마리째. 역시 애광.
밖에
야, 저것도 뜰채 해주시네. 역시 강바다호.
방,
워터멜론. 이제 곧 또. 역시 <laughs> 세레머니는 역시 멋져. 워터멜론으로 또 다 바꾸나요, 사람들? 광어 다운샷 캐스팅 들어갑니다. 캐스팅.
20m요.
수심은 20m라고 합니다. 채비가 지금 물이 그렇게 많이 안 가는 것 같은데 자꾸 엉키네요. 채비를 자꾸 회수를 해서 앞쪽으로 지금 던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분들하고 지금 채비가 지금 또 많이 엉켰네요. 엉키기 때문에 같은 포인트에서 배가 지나가면은 계속 같은 포인트를 어떤 앞사람이 찍고 나가는 거를 동조시키기 싫어가지고 제 것만 따로 놓을 수 있게끔 해서 좀 회수를 많이 해서 좀 앞쪽으로 캐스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쪽에서 많이 나오는데 선장님한테 사인 좀 보내야겠어. 선장님, PD 사이즈 두 마리 잡았네. 나 큰 거.
이게 강화스 잡아요. 바닥 긁으니까
개수작 부리지 마. <laughs>
무슨 밑장을 빼려고 그래.
밑장 빼기 하지 마. 손모가지 나가냐? 내기를 했으면 뭐라고?
바닥을 긁으세요. 바닥을 긁으면은 가만히 있으면 나오고.
어. 아, 그래? 고마워.
자꾸 방송 촬영 같은 거 하지 말고 낚시 집중 좀 하세요.
아, 낚시 집중하고 있어.
이게 왜 못 잡아요?
아이, 내가 잡는 거보다 너가 잡는 게 나는 더 기쁨이야. 이제 잡아도 돼? 두 마리 잡았으니까 이제 형 잡는다. 보여줄게. 다 핑크색 쓸 때 저는 레드펄로 바꿔보겠습니다. 헬리녹스 커피가 있네요. 헬리녹스 보니까는 캠핑 가고 싶네. 다음 주 가야지. 캠핑장 콜? 한 페이지? 점심시간 제육볶음. 밥은 배에서 바로 만들어주시네요. 잘 먹겠습니다. 낚시하고 있는데 강바다 가글도 지금 점심 바로 먹고. 서비스 대박. 아우, 상쾌하네. 감사합니다. 형 못 잡는다고 동윤이가 준 박카스를 마셔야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먹고 힘내서 잡자. 히트! 아, 왔네. 애기 왔네, 애기. 왔어, 왔어. <laughs> 잡았어, 잡았어. 애광, 애광. <laughs> 틀렸네, 틀렸어.
방생해주세요.
방생해도 돼요?
나갔다 사진 찍고 제가 방생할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방생하세요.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으세요.
아, 피곤한 놈이네.
사진 찍어요, 빨리.
형 저런 거 가지고 사진 찍는 사람이 아니야. 방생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저거 조황 사진 찍고 방생하기로 했어.
사진 찍으시라고요. 여러분,
기다려, 기다려. 코 뚫었어 지금.
강바다호 홈페이지를 보시면
깐죽대마왕이 돼 있어. 아, 기다려라. 사이즈 잡아줄게. 사이즈 왜 이런 게 나와 나한테. 오늘 뭐 몰래카메라야? 뭐야 이거. 야, 성환아, 3마리 축하. 내 건 아까 전에 큰 거였어. 방생. 정윤이 연타 2개, 총 4개 올라옵니다. 성환이가 손이 지금 다 빠졌네. 오, 축하.
그런 까마마 짭짭한 마음.
구름이 까무잡잡해. 속이 탄다.
아무것도 안 보여. 저 막막함 저거 어떻게 이거야.
슬프다. 이거 다 주작입니다, 주작. 계측.
70 안 돼.
아, 또 아쉽. 72, 3, 4. 자, 두 마리 잡았다고 그 표정 뭔데? 아, 피곤하네. 내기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못 이기겠다, 오늘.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앞쪽에서 이제 6자 이상 되시는 분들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할게요.
아, 한철이, 성환이, 대광어 성공 축하! 오늘 강바다호 대광어 대박 터졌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보남TV에 응원의 한마디.
보남팀 화이팅!
파이팅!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고 항에 도착했습니다. 끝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집으로 갑니다. 영원아 고생했어. 갈게.
네, 고생하셨어요.
영흥도 지금 회센터 들어와서 29번 통통배에서 광어를 포를 뜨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네. 굉장히 깔끔하게 떠주시는 것 같아요. 아, 예쁘라. 제일 맛있지. 오, 맛있겠다. 집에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여기 왔는데 이시가리 먹고 가야겠네. 이시가리 오랜만에 회 하나 떠야겠습니다. 드디어 이시가리 회가 나왔습니다. 초밥도 주네. 잘 먹겠습니다. 오늘 같이 먹는 사람은 오, 짜잔, 한피디. 오랜만이야. 맛있게 먹어. 이 맛에 낚시합니다. 아, 맛있네.